이제 한홍구의 역사통, 오늘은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일본 근현대사의 우익들 한번 정리해 볼까 합니다. 그 우익 인사들 또 용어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러니까 처음 듣는 이름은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몇 명 빼놓고는요. 그 마코에 있었던 인물들 빼놓고는 많지는 않을 텐데, 그런데 막상 이놈이 누구다, 이 사람이 누구다 하고 얘기하면 잘, 글쎄, 그 들어는 봤는데 하는 그 정도였던 사람들. 이번에 한번 총정리를 하자. 이 얘기는 왜 나왔냐면 우리가 기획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앉아서 얘기하다가, 그런데 그 사람이 누구예요? 그 사람이 누구예요? 하는 얘기가 많아서 그거 한번 정리해 봐야겠다. 그러니까 찾아보니까 그걸 정리해 준 강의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이제 우리가 그걸 정리해야겠다. 제가 일본사 전공은 아닌데, 뭐, 미국에서 유학할 때, 그래도 일본사를 좀 공부했었습니다. 특히 제가 논문을 쓴 시기가 항일 무장투쟁 시기, 1930년대를 중심으로 썼기 때문에 그 시기에 도대체 일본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나를 열심히 공부했어야 했고, 그리고 그 시기가 바로 일본 우익이 이제 극성을 부리던 시기였거든요. 그래서 위로 아래로, 위로 거슬러 올라가서는 그 명치 유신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공부를 좀 해서 그 내용을 갖고, 이게 몇십 년 만에 보려니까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혼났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걸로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볼까 하는데, 처음에는 인물 한 20명하고 그 다음에 이런 키워드 한 10개쯤을 해서 30개를 할까 했는데, 1시간 안에 30개를 소개하려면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2분씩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너무 수박 겉핥기가 될 것 같아서 조금 묶어서 가는 방향으로 중요한 것들을 집중적으로 하면서 배치하는 걸로 해서, 처음에는 이제 메이지 유신 이후에 그 근대 일본을 만든 두 뿌리, 조슈하고 사츠마라는 지방이 있는데, 그 두 지방의 얘기를 갖고 해볼까 합니다. 이 두 지역 출신들이 일본 내에서, 그리고 또 일본과 조선의 관계 속에서 어떤 영향을 갖고 있는지요. 우선 그 사츠마, 아니 조주가 바로 이제 지금 아까 얘기를 했었습니다만 아베가 야마구치 출신이죠. 바로 그 옛날 조주입니다. 아베의 선거구가 이 하관이라고 나오는데, 여기가 시모노세키. 시모노세키가 뭐로 유명합니까? 관부연락선이라고 하잖아요. 이 하관의 관부연락선이 여기 이 관자하고 부산의 부자를 따서 관부연락선인데, 그러니까 일본과 조선이 오가는 통로예요. 그러니까 아주 그 조선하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가진 지역이죠. 그런데 조선에서 일본으로 들어가는 관문, 일본에서 조선으로 건너가는 그 관문이 인데, 이곳에서 명치유신의 주역들이 줄줄이 쏟아져 나왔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가 요 아래 가고시마, 바로 지금 가고시마가 바로 그 사츠마죠. 그래서 이 두 곳이 이제 그 일본, 근대 일본을 만든 주역들이 번갈아 나왔다 하는데요. 네, 그래서 여기 이제 사츠마죠. 그래서 관광지로도 유명합니다. 그 가고시마, 제가 지난달에 가고시마, 아니, 지난달이 아니고, 작년이네요. 작년에 가고시마 대학에 가서 뭐 특강을 한 적도 있었는데, 뭐 거기 가서 이렇게 사츠마를 둘러보고 왔습니다. 둘러보고 오고, 사이고 다카모리 뭐 그 관련된 여러 유적도 이제 가보고 했는데, 가서 보고서 참 무섭다 하는, 1850년대, 60년대에 이미 이런 일들을 하고 있었구나 하는 것들을 이제 배우게 됐는데요. 그 중에서 이제 우선 조주로 가서 조주의 일본 보수 우익의 원류라고 불리는 조슈벌의 사상적인 아버지, 그리고 아베가 제일 존경한다고 하는 게 요시다 쇼인입니다. 이 요시다 쇼인이 죽을 때 나이 보면은 30살밖에 안 됐어요. 30살밖에. 근데 요시다 쇼인은 우리로 치면은 위정척사파쯤에 해당되는 사상을 갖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위정척사파인데, 그냥 존왕 양이 그 서양 오랑캐를 배척한다는 거죠. 그거는 그 우리, 동학에서도 이제 나왔었던 얘기입니다만, 서양 오랑캐를 배척만 한 건 아니에요. 저게 세기 때문에 우리가 배워야 한다. 우리는 무조건 배척을 하려고 했었는데, 여기 배워야 한다. 야, 그 유명한 게 페리호가 왔을 때 그 흑선이라고 불렀죠. 그 기선을, 까만, 시꺼먼 배. 거기에 가려고 노저어서 그 배까지 갔었던 게 요시다 쇼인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그냥 그 위정척사파하고는 다릅니다. 예. 그래서 여기 소하촌숙이라고 하는, 그러니까 요시다 쇼인이 운영했었던 서당인데, 이 서당에서 공부한 사람들이, 요시다 쇼인은 일찍 죽었지만 이 성당에서 공부했던 사람들이 이제 줄줄이 다 일본의 주역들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보면, 기토, 그 다음에 그 이토 히로부미, 야마가타 아리모토, 그 다음에 이노우에 가오루. 이노우에 가오루는 바로 그 명성황후 시해 사건을 디자인했었던 그 사람이에요. 그래서 그 당시에 주일 공사도 있었고, 또 일본의 외무대신이 돼서 이제 조선을 집어삼키는 역할들을 했는데, 명치유신 당시에는 이 기토가 이제 가장 그 중요한 역할을 했었는데, 기토가 일찍 죽고, 그 다음에 이토, 야마가타, 이노우에가 조시의 삼걸, 이라고 이제 이름 붙여지는 그런 사람입니다. 근데 이 사람으로 끝난 게 아니라 줄줄이 이렇게 많아요. 아까 얘기 잠깐 나왔던 노기 장군, 러일 전쟁의 영웅인 노기 장군도 그렇고요. 순서가 좀 바뀌었는데, 우리 태프트 가스라 미자카는 가스라 타로, 일본 수상 지냈었던 그 사람. 그 다음에 조선 총독 지낸 데라우치 마사다케, 또 데라우치 다음에 2대 총독을 지낸 하세가와, 그 다음에 이토 죽고 난 다음에 통감을 이어받은 그 소네, 이런 사람들이 다 조슈 출신입니다. 나중에 일본 군국주의, 일본의 만주 침략 그 직전에 수상이었던 다나카 기이치 같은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다 일본의 그 조슈벌 출신이죠. 그러니까 조슈라는 한 곳에서 이렇게 근대 일본을 이끌어간 주역들이 나온 거예요. 이걸 그 중앙일보에서 표로 한번 잘 정리를 해놨는데, 유신시대의 그 주요 인물들, 사이고 다카모리와 오쿠보 도시미츠가 사스마에서 나왔고, 그 다음에 총리 대신에 조슈에서는 3명, 5명, 그 다음에 사스마에서는 3명이나 나왔다. 참모총장 또, 그러니까 군부에서 이렇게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나왔다 했는데, 이 사람들의 일부를 이제 살펴볼까 합니다. 그 중에 제일 이제 문제가 되는 인물이 사이고 다카모리죠. 사이고 다카모리는 바로 정한론을 제일 먼저 주창한 사람. 그리고 유신에 아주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어요. 이토 히로부미도 중요했지만 이토 히로부미는 명치 유신이 성공하고 정권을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근대화를 이끈 사람입니다. 그래서 유신 자체에서는 당시에 이제 나이도 제일 젊었고 이제 그래서 그 역할이 좀 중간쯤이었다면, 사이고 다카모리는 유신 삼걸이라고 하는 아주 그 가장 핵심적인 위치에 있었죠. 그런데 이 조슈 쪽에 밀려갖고 고향에 내려와 있다가, 그리고 명치 유신의 역사를 다 뭐 짧은 시간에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이 사무라이 계급 출신들이 일으켰잖아요. 근데 일본 사무라이가 무서운 게 뭐냐면은 상투만 자른 게 아니에요. 사무라이의 특권을 없애버렸습니다. 이게 우리나라 갑신정변이나 갑오경장하고는 틀린 게, 뭐 평등을 우리도 주장을 하긴 했지만 양반 계급의 특권을 없앴냐면 그거 아니었거든요. 그거 아니었는데 일본은 해버렸어요. 사무라이가 그걸 할 수 있었던 요인이 뭐냐? 가진 게 없어서 그래요. 특권인데 사회적 지위가 높았고 특권이었지만 토지 소유자가 아니었거든요. 봉급을 받는 사람들이었어요. 그러니까 그 특권을 없애는 게, 특히 하급 사무라이들은 봉급이 적었기 때문에 또 그걸 없애는 게 또 가능했어요. 그래서 이제 했는데 우리는 그러니까 이게 차이가 뭐냐면은 아까 이 송화춘숙 있죠? 여기 쇼가손주쿠, 여기는 시골의 조그만 사당이었는데 한국의 개화파가 모인 데는 그 서울의 북촌의 노론의 거두였던 박규수의 사랑방이었단 말이에요. 그리고 거기 모인 사람들이 정승 판서댁 자식들이 모여서 또 부마가 모여서 얘기를 하니까 가진 게 많은 사람이다 보니까 개혁을 해야 한다는데 뜻은 모았지만 자기 걸 버리는 게 쉽지 않았었던 거죠. 일본은 그게 가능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 중에서 가장 생긴 것도 참 희한하게 생겼죠. 근데 이 정한론을 주창을 했고, 이 사무라이 정신이 사라져간다. 그래서 사무라이는 전쟁을 하고 칼을 써야 하는데 일본이 평화로우니까 바깥으로 치자. 근데 그게 받아들여지질 않았습니다. 바깥으로 치자는 뜻을 다 갖고 있었는데 그 정한론에 그 당시에 반대했던 사람들은 아니다, 우리 평화롭게 사이좋게 지내야 한다가 아니라 아직 우리가 그럴 힘이 없다. 시기상조다. 그래서 조금 뒤에 치자. 이제 그런 거죠. 그래서 사무라이들이 갖게 된 불만을 갖고 그 유신 정권하고 붙었어요. 유신을 실현시킨 사람 중에 핵심 인물이지만, 그래서 붙었는데 그게 세이난 전쟁이라는 유명한 전쟁인데 정부군도 막대한 피해를 입었는데 결국은 이제 승패해서 이 정부군이 이기고 사이고 다카모리는 거기서 자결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일찍 죽었기 때문에 일본 내에서는 굉장히 낭만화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이제 유신 삼거리인데 사이고 다카모리, 기토 다카요시, 우쿠보 도시미치. 이 중에서 기토 다카요시가 조주 출신이고 이 두 사람은 사스마 출신입니다. 사스마 출신이고요. 이게 바로 그 정한론을 갖고 일본 내에서 조정에서 이제 하자 말자를 갖고 논쟁을 벌이는 그 장면을 그림으로 그려놓은 거고, 정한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연구서적들이 남아있는데 정한론의 최초의 가장 강력하게 주장을 했었던 인물. 그런데 사실은 요시다 쇼인도 비슷한 생각들을 갖고 있어요. 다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이거는 조선을 정벌하냐 마냐의 논쟁이라기보다는 시기의 문제를 갖고 싸웠었다. 이제 그렇게 보면 돼요. 그래서 일본 내에서는 이 사이고가 아주 그 낭만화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본에 제가 마침 가고시마에 갔을 때가 이 세고돈이라는 NHK가 야심을 작으로 그린 대하 드라마를 막 시작할 때라서 거기 관광지에다가 뭐 상품도 하고 뭐 배우들도 그 복장하고 왔다 갔다 돌아다니는데 시청률은 별로 안 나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근데 일본에는 각지에 사이고 다카모리의 이렇게 동상이 서 있습니다. 다른 군벌들은 여기 군장 달고 뭐 군복 입고 연란하게 하고 있는데 사이고 다카모리의 동상은 대개 이런 모습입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 사츠마 출신들 보면은 여기 오쿠보 도시미치도 그러니까 일본을 이끌었던 명치유신 직후에를 이끌었고, 오야마 일본 육군의 창설자하고, 사이고 주도는 사이고 다카모리의 동생이에요. 사이고 다카모리의 그 동생이고, 그리고 구로다 키요타카는 바로 아마 이름들 들어보셨을 겁니다. 강화도 조약을 강제로 맺은 일본 대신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한테 와서 포함외교를 했었던 게 구로다고. 도고는 그 러일 전쟁 때, 그러니까 해전에서의 최고 영웅이죠. 해전에서의 최고 영웅으로 이제 불리는 거. 육전에서는 노기였다면 해전에서는 도고였습니다. 그 다음에 마스가타나 야마모토는 일본 수상을 지낸, 총리 대신을 지낸 거고, 사스마라는 일본의 변방. 그러나 사스마가 중요한 곳이에요. 해상무역의 통로였기 때문에 일본 내에서는 사스마나 조주를 웅번이라는 표현을 씁니다. 웅은 클 웅자를 써서 큰 대번이었고, 오키나와로 이어지는 그런 해상 통로였고, 그러다 보니까 사스마번이 영국하고 전쟁도 했어요. 물론 깨졌죠. 깨지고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사츠마번이라는 우리나라로 치면은 한 포항쯤 되는 포항 일대의 그 군 한 서너 개를 합친 만한 그 정도인데, 거기서 몇십 명을 영국 유학을 시킵니다. 그러니까 그런 식의 어떤 깨어있는 것들, 그건 우리가 못 가졌었죠. 이게 이토 히로부미인데, 자, 이토 히로부미의 세 모습 어때요? 하나는 한복을 입고 있고, 또 하나는 상투 들고 있잖아요. 젊었을 때 이토 히로부미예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테러리스트였어요. 뭐 폭파하고 뭐 죽이고 하는 그런 거 하던 칼잡이였는데, 입장이 바뀐 다음에는 칼을 놓고 문치파의 거두가 됐죠. 그래서 여기도 칼 차고 있죠. 근데 이토 히로부미가 뭘 잘랐습니까? 자기 상투 자른 거예요. 이게 이토 히로부미고, 이게 유명한 이와쿠라 사절단이라는 겁니다. 기토고요. 그래서 이와쿠라 사절단이 이제 가면서 자기 상투를 잘랐습니다. 요시다 효인이나 이토 히로부미나 다 뭐냐면 존왕양이파인데, 이거는 존왕양이파란 건 우리로 치면 위정척사파예요. 우리나라 위정척사파는 어떻습니까? 내 목은 잘라도 내 상투는 못 자른다. 근데 일본의 존왕양이파는 지 상투 잘랐어요. 지 상투 남의 상투 할 것 없이 다 잘라버리고 근대화로 상투 틀던 그 사람들이 아니다, 이거 필요하다고 딱 입장 바꿔서 근대화로 나왔습니다. 우리는 이런 점이 없었고, 이게 일본과 한국의 차이가 나는 어떤 결정적인 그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.
이거는 한복을 입었죠. 여기 이지용이라고 그 우리 나라 팔아먹은 을사오적 중에 한 명인데 그 한복을 선물해서 이지용의 첩, 또 이게 잊어버렸네. <laughs> 예, 하여튼 그 부인네들하고 같이 이렇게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었습니다. 이것도 가슴 아픈 건데, 요 아이가 누구냐면 영친왕이에요. 8살 때. 이렇게 끌려갔습니다. 그래서 영친왕이 제 노릇을 못했죠. 망국의 황태자다운 그 역할을 못했습니다. 비판을 해야지만 이 어린 나이에 끌려갔는데 뭘 어떻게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영친왕은 인간으로 치면 참 불쌍하고 또 불쌍하게 그리고 품위도 없이 죽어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나중에는 한국 국적 버리고 일본 국적을 얻으려고까지 했었어요. 자, 여기는 야마가타 아리토모. 일본 육군에서 또 일본 육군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인물인데요. 이토 히로부미와는 평생의 절친이자 가장 심각한 정적이었어요. 가장 제일 큰 라이벌이자 제일 친한 친구이기도 했었던 그런 묘한 사이인데, 여기도 역시 야마구치의 그 하급 사무라이의 아들로 태어났는데 그 지방 출신인데 유럽에 유학을 가요. 유럽에 유학을 가서 뭘 했냐? 군대를 제대로 배우고 왔습니다. 프로이센 군대, 독일 군대를 제대로 배우고 와서 프로이센 군대를 본따서 군을 근대화시키는 일본 제국 육군 일본의 창설자인데, 총리 대신만 지낸 게 아니라 육군 대신, 참모총장 육군 대신을 지냈는데, 그 청일전쟁, 러일전쟁을 실제로 대장이 돼서 치렀고요. 그 서남전쟁 때도 사이고 다카모리하고도 친한 사이, 사이고 다카모리가 선배지만 친한 사이였는데 사이고 다카모리가 결국 이제 죽게 만든, 그 패배시켜서 일본 군부 내에서는 아주 강력한 힘을 갖고 있었고, 군인측의 교육칙어를 제정했는데, 이 사람이 일본을 군국주의로 몰고 간 중심 인물이다. 이 역할뿐만 아니라 제도적으로도 그렇습니다. 일본의 독특한 제도가 육군 대신 현역 무관제라는 게 있어요. 육군 대신과 해군 대신이 있어야만 내각이 제대로 구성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육군 대신과 현역, 해군 대신은 현역을 쓰게 돼 있어요. 우리는 국방부 장관을 예편한 사람을 쓰고 있죠. 군인은 국무위원이 될 수 없게 법으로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민간인이 해야 하는데 군 출신이 군복 벗고 하고 앉아있죠. 그래서 이게 뭐 문민정권의 위상을 제대로 살리고 있지는 못하다 생각을 하는데, 일본은 뭐냐면은 현역이 해요. 그러니까 이 현역이 이걸 군부가요, 내각을 좌지우지할 수 있었던 게 뭐냐면 육군 대신을 사임시켜요. 그러면 내각에 구멍이 나고 그걸 메꾸지 못하기 때문에 내각이 총사퇴를 하는 상황이 됩니다. 그러니까 군부가 내각에 대한 비토권을 갖게 되는 거예요. 아주 고약한 제도인데 왜 그랬냐? 군대는 천황폐하의 군대다. 그래서 천황폐하에게 직속된다. 이게 일본의 통수권. 그래서 참 일본이 여러 차례 전쟁을 일으켰는데 그 수많은 전쟁이 어떻게 일어나냐? 그러니까 일본 내각이 전쟁을 결정한 적이 없어요. 군부가 그냥 전쟁을 일으키는 거예요. 충돌을 일으키고 기정사실을 해버리고 그러면은 내각이 승인하고 따라가는 그런 형태로 이제 전쟁들이 다 벌어지게 되는데 군부의 독주를 이제 그렇게 가능하게 한 겁니다. 야마가타 아리토모가 만들어낸 개념 중에 희한한 개념이 있는데 주권선과 이익선이라는 게 있어요. 주권선은 주권이 미치는 범위예요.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일본 본토 오키나와까지, 뭐 오키나와 사람들이 들으면 기분 나빴겠지만 오키나와 멀리 지금 영토 분쟁이 되고 있는 오가사와라 제도까지 이제 거기까지가 주권선이에요. 그 다음에 뭐냐면 이익선이라는 건 뭐냐면 주권선을 유지하려면 이익선을 확고하게 확보가 돼야만 주권선이 지켜진다 이거예요. 그런데 일본 제국이 팽창한다는 건 뭐예요? 주권선을 팽창하는 거예요. 이익선 안에 있었던 것을 완전히 영향력에 뒀다가 주권을 포함시켜. 어디가 그렇게 됐습니까? 조선이나 타이완이나 사할린이. 자, 그렇게 되면 그게 새로운 주권선이 형성이 됐잖아요. 그럼 새로운 이익선이 만들어져. 그 이익선을 확고하게 지키는, 가장 확고하게 지키는 방법은 뭐겠어요? 그 이익선을 다시 주권선 안에 포함시키는 거예요. 그럼 뭐 어떻게 돼요? 또 그 주권선을 지키기 위해서 이익선이 팽창하는. 끊임없이 팽창하다가 어떻게 됐어요? 빵! 터져버린 거죠. 제가 어렸을 때 그런 말씀 많이 들었어요. 우리 아버지도 그런 말씀을 하신 적. 하더니 그 중일전쟁 나고 난 다음에 일본이 대륙 전체를 먹으려고 하지 않고 중국의 저 동부지역 그 평야지대 한 절반쯤 먹었잖아요. 그렇게 해놓고 남경정부 세우고 우물쭈물 하면서 그 선에서 전쟁 멈추고 있었으면, 야, 우리 지금 일본 식민지였을지도 몰라. 일본이 그 욕심부리다가 그렇게 해서 그 망한 거지. 다행히 망해서 우리가 지금 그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 거지. 근데 이런 얘기를 하는 어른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. 근데 이제 그게 불가능했던 건 이런 논리에 의하면은 주권선, 이익선, 주권선, 이익선 이게 끊임없이 팽창해 나가게 되는 거죠.